네, 안녕하세요. 윤상TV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영업용 건물에 대해서, 영업보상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폐업보상과 휴업보상이 있고요. 이 휴업보상의 내용에는 구체적으로 인건비부터 포함해서 휴업기간 동안에 필요한 여러 가지 부대 비용 및 감소 상당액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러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구체적인 자료들을 확보해서 제시를 해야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영업용 보상과 더불어서 주거용 건축물에 살고 있는 소유자와 세입자에 대해서 주거 이전비를 지급하게 되는데요. 이 주거 이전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축물 소유자는 가구 원주별, 가구 수별로 월 평균 가계 지출비 기준으로 2개월분을 주거 이전비로 보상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건축물 소유주가 그 건축물에 살지 않거나 또는 무허가 건축물을 소유하고 있을 시에는 이 주거 이전비의 대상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잘 판단하셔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세입자에게도 주거 이전비가 지급이 되고 있는데요. 세입자의 경우에는 공익사업이 그 지구 내에 지정지구된 그 공익사업지구 내에 2개월 이상 거주한 자에 대해서 가구 원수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2명, 3명, 4명씩 이런 식구수에 따라서 4개월분의 어떠한 가계 지출비를 이전비로, 주거 이전비로 보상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떠난다고 해서 그런 어떤 내 권리를 갖다가 이렇게 확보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주거 이전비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그 주거 이전비를 받는데 어떠한 지금 조건이 되는지를 파악하고 제시를 해야 되겠고요. 이러한 그 영업용 보상과 더불어서 주택을 보상받기 위해서 수용됨으로써 보상받는 분들에게도 주거 이전비가 보장된다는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주 정착비라는 게 있는데요. 어떤 공익사업을 진행하는 시행자는 이주 대책에 대한 어떤 그 정책을 마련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주 정착지를 제공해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이런 이주 정착지의 제공에 따라서 이주를 하는 경우는 상관이 없겠지만은 어떤 불합리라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이 발생이 돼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됐다. 이런 분들에게는 이주 정착금을 지원합니다. 이주 정착지를 제공하는 대신에 이주 정착금을 지원하는데요. 주거용 건물의 평가액의 30% 내에서 금액을 지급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현재 금액의 건물에 1억이란 금액을 평가했다면 거기에 30% 정도의 금액을 이주 정착비로 지급을 합니다. 단 지급액이 600만 원 이하로 평가된다면 600만 원까지 맥시멈으로 지급하고요. 1200만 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1200만 원까지 지급을 이주 정착비로 지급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거용 건물이 수용된다면 주거 이전비와 이주 정착비 그 내용들을 사전에 잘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고 있어서 내가 이주하고 또는 다른 지역으로 정착을 해서 가게 된다면 그런 것으로부터 손해를 받지 않도록, 손해를 보지 않도록 준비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주거용 건축물이 수용됨으로써 이전에 대한 이전비, 주거 이전비와 또 정착지로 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이사가게 들어서 이주 정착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